일본이 발표한 독도 탈환 시나리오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독도를 두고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에 이견이 있는데요. 명백한 우리 땅인 독도를 일본이 계속 자신의 영토라고 우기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로 분류되어 있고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에 속해 있는 섬입니다. 현재 독도에는 군이 아닌 독도경비대라는 경찰이 배치되어 있어 독도는 영토 분쟁 지역이 아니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2008년 일본의 나카무라 아키라라는 도쿄대 명예교수가 다케시마 탈환론이라는 내용을 발표했고 2009년 일본 육상자위대 간부인 다카이 미스오는 다케시마 강습작전 시나리오를 발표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러자 일본의 우익들은 다케시마를 빨리 탈환하자는 여론을 형성하는 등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댔습니다. 독도는 과거부터 대한민국 영토였으니 독도 탈환이 아닌 독도 침공 시나리오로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일본의 독도 침공 시나리오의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카이 미스오는 독도는 겨우 도쿄의 히비야 공원보다 작다고 하며 동도와 서도에 있는 발전소와 경비대 시설, 통신소 등이 암초 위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전투기 공격에 취약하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일본의 주력 전투기인 F-15J는 공대공 전투를 중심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F-15J 대신 F-2라는 공대지 전투기를 이용하려 했습니다. F-16을 기반으로 만든 F-2 전투기는 작전 반경이 1300km이며 일본의 공중급유기와 함께 작전한다면 독도까지는 충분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타격을 위해 F-2 전투기 4기에 통합 직격탄을 장착합니다. 이 폭탄은 관성항법 장치와 GPS가 있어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4기의 F-2 전투기와 40대의 F-15J가 규슈와 혼슈에서 발진합니다. 한 기에 총 4발의 통합 직격탄을 장착해 3기는 독도에 12발을 투하하고 한 기는 주변 해역을 경계하면서 경비정들과 함정들을 기관포와 대함미사일을 이용해 공격하는 것입니다. 함께 작전에 투입될 전자전 전투기는 한국군의 레이저 기지를 무력화해 일본 공군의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한국은 당연히 F-15K를 필두로 전투기가 출격할 테니 F-15J는 공대공 전투를 수행해 F-15K를 상대합니다. 하지만 레이더 등의 심각한 방해를 받는 상황이라 F-15J가 더 우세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런 공습이 성공하면 일본 본토의 잠수함들은 특수부대원들을 싣고 독도에 상륙합니다. 그리고 일장기를 독도에 꽂고 나서 국제사회에게 정당한 영토 탈환이었기 때문에 군사행동은 자위권 행사에 속한다고 공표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라 추측했습니다. 시나리오에는 작전 성공 이후 한국의 움직임을 세 가지로 예상했습니다. 첫째, 다 포기하고 독도를 내준다. 둘째, 해병대와 특수부대가 해군과 공군의 지원하에 독도를 공격한다. 셋째, 독도의 신경이 팔리는 동안 대마도와 나가사키 근처의 이키섬을 점령한다.
다카이 미쓰오는 한국이 독도를 공격당한다면 독도를 탈환하는 힘든 작전을 감행하는 것보다 훨씬 상륙하기 쉽고 한국과 가까이 있는 대마도를 공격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대마도를 점령하고 독도와 바꾸자는 협상을 제안할 것이라고 예상했죠. 한국군은 CH-47 치누크 헬기 5대에 공중기동부대 1개 중대가 대마도로 출동합니다. 그들은 쓰시마 공항의 강하에 거점을 확보하고 해군과 공군 후속부대가 대마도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AH-1 코브라 헬기가 대마도 안의 자위대 주둔지와 통신시설, 레이더를 파괴합니다. 그리고 KF-16은 서일본 일대의 공군기지와 지대공 미사일 기지를 타격합니다. 그와 동시에 한국 해군은 잠수함을 이용해 일본의 주요 해협과 항구 근처의 기뢰를 부설하고 해상 자위대의 출격을 봉쇄합니다. 포항과 창원에서 독도 상륙함과 LST 수송함을 타고 1600명의 해병대와 70대의 전차가 대마도에 기습적으로 상륙합니다. 대마도의 일본 자위대는 한국의 상륙을 저지할 힘이 부족하기에 성공적으로 한국군이 대마도에 상륙하며 한국군은 전차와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박격포를 이용해 진지 구축에 성공하게 됩니다. 일본 육상자위대는 산으로 도망쳐 규슈에서 증원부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티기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높은 확률로 대마도의 자위대가 전멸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한국의 육군과 해병대 전력은 감히 일본이 대적할 수 없고 한국은 국가동원 사태를 발령해 기하급수적인 병력을 충원한 뒤 일본을 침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지대지 탄도미사일과 현무산 미사일 등으로 오키나와, 시코쿠 등 일본 해상 항공자위대의 기지를 타격해 대마도를 탈환하지 못하도록 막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김성만 제독은 일본이 독도를 공격하면 대마도를 점령하는 것은 매우 쉽고 간편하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결국 독도를 침공해서 빼앗는 시나리오를 구상하다가 갑자기 대마도를 빼앗겨 전체적인 일본 자위대가 한국군의 발이 묶여 어쩔 줄 몰라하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한국에서 나온 이야기나 정신 승리를 위해 누군가가 상상해낸 이야기가 아닌 일본 자위대의 간부가 구상한 독도 침공 시나리오입니다. 결국 이 시나리오를 작성하며 다카이 미쓰오는 일본 자위대는 대마도 하나 지키기 어렵다면서 일본 자위대에 해병대를 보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은 전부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섬을 공격당해 빼앗긴다면 그 섬에 상륙해서 다시 탈환할 만한 전력이 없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시나리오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2018년 3월 27일 일본판 해병대인 수륙기동단이 창설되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자위대 간부가 구상한 독도를 침공한 뒤 대마도를 빼앗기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